오호, 배터리를 이렇게 쓴다? 아, 신박한데?
서울리안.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오늘은 제가 몇 번 기발한 아이디어 제품으로 소개한 적이 있는 DockCase에서 스마트 SSD 외장 케이스가 킥스타터를 통해서 펀딩을 시작했습니다. 저한테 좀 테스트를 해볼 수 있도록 베타 버전 샘플 유닛을 두 개를 보내주셨는데요. 저는 하나만 쓸 예정이라서 이거 하나는 구독자분들 중에 필요한 분 드리려고 해요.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기존 시장에 나와 있는 제품들과 좀 비슷했으면 굳이 소개를 제가 안 했을 텐데 이건 좀 특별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Power Loss Protection, PLP 기능이 있어서 갑작스러운 전력 손실이 발생할 경우에 에스에스디를 보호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케이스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에스에스디에서 이 피엘피가 대단히 새로운 기술은 아닙니다. 너무도 당연하게 에스에스디를 보호하고 나아가서 데이터를 보호하는 좀 기본적인 개념이다 보니까 enterprise급에서는 솔루션이 있었는데 이게 일반 소비자들이 사용하는 SSD 외장 케이스에 포함이 되었다는 게 좀 신기한 거죠. 아무래도 이 외장 케이스가 케이블 하나로 잠금 장치도 없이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뭐 어떻게 생각하면 가장 필요했었던 기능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일반 소비자들은 데이터 안정성을 높이는 데 돈을 들이기보다는 그냥 가장 저렴한 케이스를 구입하지 않을까? 이런 상충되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뭐 하지만 어쨌든 소비자로서 선택권이 생기게 되는 거니까 저는 반갑더라고요. 역할은 SSD 컨트롤러에 갑작스럽게 전력 손실이 감지가 되면 즉시 배터리가 에스에스디에 전력을 공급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남은 시간 내에 첫 번째로 SSD 컨트롤러에서 캐시 버퍼에 상주한 데이터를 플래시 메모리로 이동합니다. 두 번째로는 전력이 끊기는 순간을 앞두고 다음 SSD 사용을 위한 SSD 매핑 테이블을 업데이트하고 나서 스스로 전원을 종료하게 돼요. 저는 데이터를 한번 크게 날려먹은 일도 있었고 뭐 그 다음부터는 좀 집착 아닌 집착을 하면서 나스 이중 백업에 유피에스 사용까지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뭐 이거에 대한 추가적인 value를 느끼기는 하는데 또 일회성 데이터를 많이 다루는 분들에게는 굳이 필요 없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한번 써볼게요. 케이스 안에 정말로 친절하게 드라이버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최대 이 테라까지 지원하니까 필요한 에스에스디를 구입해서 아주 손쉽게 설치를 해주고 다시 닫아주면 사용할 준비가 끝이 납니다. 일단 하판 전체가 방열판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전체 에스에스디를 커버하는 써멀 패드가 있어서 발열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연결을 하게 되면 메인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현재 배터리 상태는 어떤지 아마 처음 사용하면 충전 중이라고 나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몇 초 동안 전력 공급을 할 수 있는지 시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 아래에는 설치된 SSD 하드웨어 정보와 연결된 케이블 규격이 나오는데요. 저는 맥북 프로를 연결해서 십 기가비피에스 속도로 연결이 된 것으로 나오네요. 설치된 에스에스디와 또 연결 규격에 따라서 당연히 천차만별이겠지만 저는 팔백에서 구백 메가바이트 per second 정도의 읽기 쓰기 속도가 나옵니다. 밑으로 SMART, Self Monitoring Analysis and Reporting Technology 결과에 따른 SSD 상태가 나오고요. 제일 아래에는 파티션 상태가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 이동이 감지될 때는 별도로 표시가 되다 보니까 혹시나 무의식 중에 깜빡하고 빼는 걸 방지해주는 효과도 있어요. 여기 사이드 쪽에 보면 버튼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좀 더 구체적인 정보를 더 조회해 볼 수도 있습니다. 꾹 누르면 메뉴가 넘어가고 손을 놓으면 그 메뉴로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버튼 하나로 머리를 잘 썼죠. SSD information에 들어가 보면 불완전한 종류 횟수, 사용 시간, 읽고 쓰기 데이터까지 전부 볼 수 있고요. 파티션 포맷 방식과 용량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 그리고 초기화까지도 할 수 있는 메뉴, 케이스의 펌웨어 정보와 주요 설정을 할 수 있는 메뉴까지 접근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런 외장 저장 장치들은 거의 고장나서 데이터를 날려먹을 때까지 그냥 별 생각 없이 쓰게 되는데요. 저장 장치에 대한 상태 정보들을 의식적으로 신경 쓰게 만들어준다는 측면 하나만으로도 이 디스플레이가 제 역할을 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DockCase에서 저한테 샘플을 보내준 의도는 이런 게 아니었겠지만 저는 솔직히 모두에게 필요한 제품은 아니라고 봐요. 대다수의 유저는 저렴하고 빠르게 에스에스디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케이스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일을 하거나 그걸로 돈을 버는 일을 하지는 않으니까요. 다만 이런 솔루션이 준비가 되지 않아서 혹은 위험성을 몰라서 백업이 안 되어 있는 중요한 데이터 원본을 SSD 하나에 의존해서 이동을 하거나 작업을 하는 분이라면 안정성에 대한 최소한의 투자로서 고민할 정도는 충분히 됩니다. 킥스타터 페이지는 제가 더보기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펀딩 참여하실 분들은 한 번씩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여러분, 이거 하나는 진짜 아예 안 뜯은 베타 버전 샘플이거든요. 제가 물어보니까 선물해도 좋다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일부러 썸네일이나 제목에 이벤트 이런 거 안 써둘게요. 댓글에도 막 갖고 싶다, 응모한다 이런 거 말고 뭐 이러저러해서 유용하겠어요 이렇게 유용이라는 단어를 포함해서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에 유용이라는 내용 포함된 분들만 응모한다고 생각하고 그 중에서 한번 골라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딱 일주일 뒤에 발표를 할 테니까 알람 설정 꼭 해두세요. 그러면 진짜 안녕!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